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시편 칠십 편 말씀 중심으로 드리겠습니다. 일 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여 나를 건지소서, 여호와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오 절 말씀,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하나님이여 속히 내게 임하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오니 여호와여 지체하지 마소서. 이 절의 말씀 보면은 나의 영혼을 찾는 자들이 수치와 무안을 당하게 하시며 나의 상함을 기뻐하는 자들이 뒤로 물러가 수모를 당하게 하소서. 이 구절의 내용을 읽어보면은 이 성도가 아주 위급한 상황에 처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속히 구하여 주옵소서, 나를 건져 주시옵소서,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속히 내게 임하소서, 지체하지 마소서. 정말 위험한 상황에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절의 말씀을 보면은 다윗을 죽이고자 하는 대적들이 가까이 와서 빠져나갈, 피할 길이 없는 그러한 위급한 상황에 다윗이 처하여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들도 이 나그네 인생의 길에서 나름대로 위급한 상황을 만날 수가 있지요. 그럴 때 믿음이 있는 우리들은 하나님께 구하지요. 하나님 속히 구하여 달라고. 하나님 지체하지 마시고 이거 하나님께서 속히 건져 주셔야만 됩니다. 그러한 기도 할 때가 있지요. 예, 있습니다. 이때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이럴 때 이 죄의 성품에서 어떤 생각이 나타납니까? 두려운 생각, 불안한 생각, 생각이 나타나요. 두려운 생각, 불안한 생각, 좌절케 하는 생각, 절망케 하는 생각.
공포심, 이러한 생각들이 죄의 성품에서 마구 일어납니다. 마치 바람이 불면은 먼지가 솟아나듯이 이러한 어려움을 만나면은 죄의 성품에서 이러한 생각들이 마구 일어납니다. 그러면은 그 생각에 내가 아주 괴로움을 당하지요. 그 생각. 여러분, 우리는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이 생각, 죄에서 오는 생각, 우리 아버지로부터 오는 생각, 이 생각들을 여러분이 잘 분별하시고 어느 것을 믿을 것이고 어느 것을 거절할 것인가, 일평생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서 교육받고 훈련받아서 더 믿음으로 잘 살고 이 죄악된 이 광야 생활에서 하나님의 도움으로 정말 하나님의 아들답게 더 잘 살다가 우리가 천국 가야 되겠죠. 오늘 여기에 두 가지로 훈련시켜 주시는데, 첫째, 이러한 상황에서 나의 죄의 성품에서 마구 이러한 생각들이 일어날 때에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느냐? 아버지의 말씀을 빨리 생각하셔야 돼요. 아버지의 말씀. 내 아버지께서 뭐라고 약속하셨는가? 아버지의 약속을 빨리 찾으세요. 아버지의 약속을 빨리 붙잡으세요. 아버지의 약속의 음성을 빨리 귀 기울여, 귀를 기울여서 들으세요. 무슨 말씀인가? 내가 너와 함께한다. 내가 너를 책임진다. 이 말씀을 기억하셔야 돼요. 그 말씀을 붙잡아야 돼요. 죄의 성품에서 나오는 그 생각을 붙, 붙잡고 고생하지 말고 전능하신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대로 이런 상황에서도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빨리 생각하세요. 요셉이 애굽의 노예로 보디발의 집에 있을 때 그는 그 상황에서도 함께 계시는 하나님과 같이 있었잖아요. 하나님과 함께 하셔야 돼요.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생각을 해야 돼요. 다니엘서 삼 장에 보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불 가운데 던짐 받기 전에 저들이 외쳤던 신앙 고백이 있죠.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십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우리를 불 가운데 던질지라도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이러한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에요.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에게 약속하셨고 약속대로 불꽃 가운데서도 함께 계셨던 하나님은 나에게도 약속하셨고 나에게도 그렇게 함께 계십니다. 여러분, 죄 성품에서 나오는 생각대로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생각해서 말씀대로 지금도 하나님이 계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세요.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시라고요. 함께 계시는 하나님을 생각하도록 노력하세요. 노력하세요. 하나님께서 나 책임져 주신다고 약속하셨잖아요. 그것을 생각하셔야죠. 죄 성품에서 나오는 두려움, 공포, 불안, 그것을 그냥 생각하지 말고 생각을 옮겨야 된단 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들을 때는 아멘 하는데 어떤 문제를 만나면은 내 죄의 성품에서 나오는 그 생각을 믿어버려요. 하나님의 인격을 그만큼 못 믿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듣는데 말씀대로 약속하신 하나님의 인격을 못 믿는 거예요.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믿어야죠. 내 기분이 상하면은 하나님 안 믿어. 그게 어떻게 하나님의 인격을 믿는 거예요? 자기 기분대로 믿는 것이죠. 여러분, 누구를 믿고 사실래요? 약속대로 책임져 주실 수 있는 분은 전능하신 하나님밖에 없어요. 하나님을 잘 믿기를 원하신다면 하나님 가까이 하세요. 하나님하고 가까이 할수록 하나님이 믿어져요. 하나님의 인격이 믿어진다고요. 아버지를 정녕 믿기를 원하신다면 아버지를 자주 만나세요. 아버지를 자주 만나는 방법이 뭐예요? 기도예요. 아버지를 자주 만나는 것이 뭐예요? 아버지의 말씀이에요. 말씀을 자주 만나세요. 그 말씀을 통해서 아버지를 만나는 거예요. 말씀하신 이를 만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아버지를 신뢰하는 인격적인 신뢰도가 깊어져야 비록 나에게 어떠한 피해가 올지라도 아버지를 믿는 믿음에 굳게 서 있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팔 장 이십삼 절부터 보면은 제자들이 예수님을 모시고 배를 타고 가버나움으로 이제 건너가는 가운데 갑자기 광풍을 만나죠. 세찬 바람으로 인해서 파도가 일어나서 배 안에 물이 가득가득하게 채워지는 아주 위급한 상황에 빠졌어요. 제자들이 예수님을 깨우면서 예수님, 우리가 죽게 되었습니다. 아주 위급한 상황에 빠졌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가장 먼저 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너의 믿음이 어디 있느냐? 그 말이에요. 중요해요. 이제 물에 빠져 죽겠다고 하는 것은 자기 마음에서 일어나는 생각이에요. 그런데 그 배 안에는 누가 계세요? 주님이 계시잖아요. 그 주님이 누구세요? 바람을 다스리고 파도를 다스리게 하시는 주님이 계시잖아요. 주님을 믿는 믿음은 없고 완전히 주님이 없는 사람과 똑같은 생각에 빠져서 우리가 빠져 죽겠습니다 그랬어요. 그 생각할 때 주님을 믿는 믿음은 전혀 없어요. 주님이 함께 하시잖아요. 주님이 함께 하실 때에, 주님이 함께 하시는데 우리는 죽겠다고, 우리는 불안하겠다고, 우리는 소망이 없다고, 우리는 길이 없다고 이렇게 말하면은 주님을 무시하는 거죠. 주님이 없을 때는 그 당연하죠. 왜? 나 스스로는 거기에서 살 길이 없으니까, 살 능력이 없으니까 아이고 죽겠다고, 죽겠다고. 그 당연하지요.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은 그런 소리 하는 거 당연하지요. 그런데 우리 믿는 사람은 주님이 같이 계시잖아요. 주님이 같이 계시는데, 주님이 들으시는 데서 아이고 우리 죽겠다고. 그 소리가 어디서 나와요? 죄 성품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거 믿는 거예요. 주님은 약속하셨는데 내가 끝까지 너를 책임져 준다고, 내가 너의 주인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 주님이 없는 사람이 말하는 것하고 주님이 같이 계시는 사람이 말하는 것하고 같아야 되겠어요? 달라야 되겠어요? 달라야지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 주님이 같이 계시기 때문에 생각하는 거, 말하는 거 여러분 훈련하셔야 돼요. 안타까운 것은 구원받은 자들이 주님이 없는 사람과 같은 말로 해요. 말라기 일 장에 있는 것처럼 그것은 주님을 무시하는 거예요. 주님을 불신하는 거예요. 주님의 약속을 불신하는 거예요. 주님의 능력을 불신하는 거예요. 주님이 없이 나 혼자 살 때 하고 주님이 같이 계시면서 사는 삶하고는 다르지요, 여러분. 주님 무시하면 되겠어요? 여러분, 나를 책임지신 이가 같이 계십니다. 우리는 믿음을 가져야 되고 소망을 가져야 되죠. 주님의 능력 안에서 생각할 줄 알아야 되죠. 주님의 약속 안에서 생각할 줄 알아야 되죠. 중요합니다, 성도 여러분. 둘째로, 우리가 이렇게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 죄의 성품에서 연약한 나 자신에게서 불안하고 두려움에 빠지죠. 그것은 당연해요. 나는 그거 할 능력이 없으니까 불안할 수밖에 없어요. 그럴 때 여러분, 구원받은 자답게 내가 나에게, 믿음 있는 나에게, 육신의 소리에 영향을 받고 있는 나에게, 내가 나에게 말해주는 거예요.
내가 어찌하여서 육신의 소리를 듣고 그렇게 있느냐? 주님이 같이 계시는데 내가 나를 깨우쳐 주어야 돼요. 믿음으로 말할 수 있도록 깨우쳐 주어야 돼요. 주님이 함께 계시다는 것을 알려주어야 돼요. 내가 나에게. 우리 사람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내가 나를 객관화시켜서 말할 수 있어요. 가장 대표적인 구절이 시편 사십이 편 십일 절에 있습니다. 내 영혼아, 내가 어찌하여. 예, 다윗이 자기가 자기에게 말을 합니다. 내 영혼아, 자기 자신이지요. 내 영혼아, 너가 어찌하여 낙심하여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이것이 바로 구원받은 자가 자기 자신을 사랑할 줄 아는 방법이에요. 내가 나를 볼 때에 엉뚱한 생각, 육신의 생각에 빠져서 허우적거릴 때 내가 나에게 타일러 줘야지요. 너 지금 뭘 하느냐 말이야. 너의 생각이 어디 있느냐. 주님이 같이 계시는데 주님이 보이지 않느냐? 주님이 같이 계시는데 타일러 줘서 주님께 돌아오도록 내가 나에게 가장 좋은, 내가 나를 가장 사랑하는, 내가 나를 가장 복되게 하는 이웃으로서 그렇게 대하여 주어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어떻게 이렇게 낙심하느냐? 내가 어떻게 불안해하는가? 주님이 같이 계시는데 주님이 우리에게 약속을 뭘 해서 주님의 약속 소리를 들어야지. 왜 육신에서 나오는 소리를 듣고 그렇게 취하여서 이렇게 불안해하는가? 이것이 내가 나를 진심으로 사랑하는 자입니다. 자기 자신을 사랑할 줄 알아야지요. 사랑할 줄 알아야죠. 네. 시편 백삼 편 이 절에도 있습니다. 내 영혼아, 자기 자신에게 자기가 말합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하나님이 나의 인생의 길에 베풀어 주시는 은혜를 잊지 말아라. 그것을 기억하고 그렇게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을 믿고 그렇게 베풀어 주셨던 하나님이 오늘도 나와 함께 계시는 것을 알고 하나님과 함께 살아. 왜 문제와 함께 살려고 그래? 하나님이 같이 계시는데 일러줘야죠. 여러분, 다윗에게 가장 귀한 친구가 있었어요. 요나단이었죠. 다윗이 절망과 두려움 속에 있을 때 이 요나단이 다윗을 찾아와서 어떻게 도와주었어요? 하나님을 강하게 의지하도록 도와줬어요. 좋은 친구죠. 하나님을 의지하도록. 맞아요.
내가 나에게 가장 좋은 친구가 되어줘야 되는데 내가 어떤 문제로 인해서 두려움에 빠질 때, 방황할 때 내가 나에게 말을 해줘서 하나님을 의지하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고 그렇게 해서 기운을 내도록 도와주는 것이 내가 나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또 나옵니다. 시편 백십육 편 칠 절에 보면은 내 영혼아, 자기 자신에게 자기가 말합니다. 내 영혼아, 너의 평안함으로 돌아가라. 여호와께서 너를 후대하심이라. 왜 이렇게 육신에서 나오는 소리를 듣고 왜 두려움과 불안과 짜증 속에 그게 왜 있느냐? 너의 평안함은 하나님 안에 있다. 하나님에게로 가라. 하나님에게 가면은 거기에 너의 평안이 있다. 하나님의 약속이 있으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있으니까. 나무의 뿌리가 물을 찾아야 나무가 살듯이 이 어려운 세상에 내 생각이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께 가까이 갈 때 내가 하나님의 기운으로 살아나는 것입니다. 수시로 내가 나 자신을 살펴보셔서 하나님을 즐기고 있는지 아니면은 두려움의 장막에 빠져갖고 미움과 분노의 그늘 속에서 거기에 장막을 치고 누워 있는지 내가 나를 살펴보셔서 일으켜서 일어나라고. 일어나야. 하나님이 같이 계시는데 무슨 소리 하느냐고. 시선을 함께 계시는 하나님께 돌리도록 도와주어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 이 나그네 길에 더 믿음으로 잘 살아서 하나님의 구원에 감사하고 하나님을 더 잘 섬기는 신앙생활을 더욱더욱 잘하다가 천국으로 가야 되겠죠. 믿음으로 열심히 삽시다. 네, 감사합니다.